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입니다. 전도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오늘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다섯 번이나 언급되고 있는 헛되다. 이 말은 히브리어 헤벨입니다. 성경 전체에 이 단어는 총 칠십삼 번 등장하는데 전도서에만 서른여덟 번이 나옵니다. 그래서 전도서의 주제를 우리가 헛되다, 헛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헤벨이란 뜻은 수증기나 입김, 안개, 이슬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주전자에서 나오는 수증기, 입에서 나오는 입김, 그리고 아침에 이슬 이런 것들이 어, 쉽게 에, 또 순식간에 사라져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참 허무하다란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 헤벨은 허무하다, 헛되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근데 어, 여기에는 또 다른 뜻도 있습니다. 그렇게 순식간에 그렇게 없어지니 허무하다는 뜻도 있지만 짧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허무하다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짧다고 생각해보면 지금 오늘 전도사가 이르되 짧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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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으니 모든 것이 짧도다. 이렇게 일, 전도서 일 장 이 절을 읽을 수도 있습니다.
인생이 헛되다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짧다고 생각해보면 우리는 고민할 게 많습니다. 또 생각해 볼 것이 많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키울 때 이 아이가 내 품에 있는 시간이 짧다는 것을 알면 아이를 키우면서 내 품 안에 있는 그 순간순간이 참 소중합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받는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을 진작에 깨달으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 순간순간이 허무한 것이 아니라 짧기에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 전도자가 말하는 헛되다는 것이 헛된 것뿐만 아니라 짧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짧은 것은 너무너무 잃어버리고 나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한순간순간이 소중합니다. 오늘 전도자의 이 헛되고 헛되며를 헛됨으로만 읽지 않고 짧다고 읽어보시면, 아하, 짧은 것, 이 얼마 되지 않는 이것, 이걸 정말 귀중하게 써야겠다, 사용해야겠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이 인생을 주셨습니다. 헛된 것이 또 헛된 부분이 또 짧아서 헛돼 보일 수도 있지만 짧습니다. 이 짧은 시간을 소중하게 잘 사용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인생이 짧아서 헛되다는 생각도 많이 들지만 하나님, 헛된 것보다 짧기에 소중히 잘 쓰겠습니다. 우리의 청춘을 잘 쓰고 우리의 에너지를 잘 쓰고 그리고 우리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잘 사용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짧은 순간들을 소중하게 사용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